네, 안녕하세요. 전공수학 김동희입니다. 오늘 그 질문에 답을 해보려고 하고요. 여러분들 그 다음 카페에 김동희 중등 수학 임용 이렇게 검색해서 오시면 여기 그 전공수학 질문하는 게시판이 있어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전공수학 요 게시판에 여러분들 이제 그 물어보시면 되는데 오늘 요 질문에 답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제 당부 말씀 드릴 게 하나 있는데, 여기 원래 말머리가 없었는데요. 이 말머리 우리 선생님께서 노력을 하셨어요. 여기 말머리를 이렇게 달아주려고 노력을 하셨는데, 말머리를 다시는 방법은 여기 글을 쓰실 때 이 말머리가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예, 정해져 있는데 여기 해당하는 과목을 클릭을 해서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직접 쓰시는 게 아니고요. 자, 그래서 이제 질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배경이 조금 검기 때문에 이게 글씨가 잘 안 보일 수 있는데요. 제가 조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사진에 이제 질문이 두 개가 있는데요. 질문 1은 맞는가요? 아니면 왜 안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셨고, 질문 2가 맞다면 왜 그런지 이유를 알고 싶어요 라고 하셨는데요. 이 질문을 보시면 지금 우선은 이 처음 시작이 이제 모닉 다항식이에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적당한 출발점은 아니에요. 여기 모닉 다항식이 들어가면은 이 밑에 있는 질문들이 좀 어이없는 이유로 다 이제 성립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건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모닉 다항식에 대해서는 별로 할 얘기가 없어져요. 그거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모닉 다항식 의미가 있게 되려면은 모닉 다항식이 아니라 이 부분이 이제 기약 다항식이 되면은 조금 생각을 해볼 부분이 생기는데요. 네, 그 부분, 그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선생님께서는 모닉 다항식이라 하셨고, 복소체 안에서 서로 다른 모든 근이, 그래서 요 다항식의 근이겠죠. 예, 요게 이제 A1부터 A10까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K는 이제 이걸로 생성됐다. 그리고 이제 GK over Q가 갈루아 확대체이다 라고 이제 하셨는데, 이 부분도 조금 우리 선생님께서도 생각을 해보시면 조금 이상한 표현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요거는 군이죠. 예, 군이기 때문에 이거는 확대체가 아니에요. K over Q가 갈루아 확대체라는 얘기일 것이고, 그리고 이제 지금 조건에서 다항식 하나 주어지고 그 다항식의 근으로 생성된 이런 그 체가 K이기 때문에 이거는 자동으로 갈루아 확대체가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뭐 이제 뭐 약간 꼭 필요한 내용은 아니겠어요. 예.
어쨌든 이제 얘기 뭐 K가 뭐 Q의 갈루아 확대체가 된다 이렇게 뭐 얘기를 하셔도 상관없고 안 해도 괜찮습니다. 자동으로 K는 Q의 갈루아 확대체가 되는 거고요. 첫 번째 질문은 이게 이제 시그마인 걸로 보이고요. 시그마 A1 플러스 A3. 이 시그마 여기에는 양화사 붙일 필요가 없어요. 요거는 원래 그 집합의 표기법에서 시그마가 여기 등장하고 여기 등장하게 되면은 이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시그마에 대해서 이거를 다 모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양화사가 들어갈 자리가 아니에요. 네, 요거 우리 선생님들 양화사 쓰실 때 꼭 필요한 자리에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그마는 이제 그 G에서 온 거고요. 그래서 요걸 다 돌리면은 그러면은 이제 이 IJ가 모든 순서쌍에 대해서 이제 다 나오느냐, 서로 다른 IJ에 대해서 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여기 지금 모닉 다항식인 경우에는 전혀 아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기약 다항식이 된다 하더라도 이런 형식은 성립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그 부분은 제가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질문은 그 AIJ를 이렇게 억지로 다 모았어요. 예. 여기서 이제 아무 원소나 하나 뽑았는데, 뭐 이거는 이제 이 집합을 굳이 언급할 필요는 없겠죠, 그죠? 네, 그냥 AI 플러스 AJ에 대해서 혹은 IJ, 요 성질을 만족하는 IJ, 서로 다른 IJ에 대해서 적당한 시그마 존재해서 그다음 적당한 M이 존재해가지고, 그래서 A1은 AI가 되고 AM은 AJ가 되나, 즉 근데 요 조건이 요 조건이 같은 조건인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결국 요거 해결하면 된다는 거죠. 네. 요런 거는 당연히 지금 기약 다항식이 아니기 때문에 성립하지 않아요. 근데 기약 다항식이 되면은 요런 거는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안 된다 그랬는데, 기약이라도 안 된다 그랬는데 요거는 왜 되는 것인가? 예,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우선은 정규확대체를 먼저 생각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K를 Q 위에 정규확대체라고 하겠습니다. 뭐 F라고 하죠. 표수는 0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분해 가능인지 아닌지 신경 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임용에서는 분해 가능과 관련해서 어떤 문제가 출제가 된 적이 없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표수 0, 표수 0인 체에서 특히 할 때는 이제 확대체들이 분해 가능 확대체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유한 확대체 일반적으로 표수가 0인 그 두 체 사이에 표수가 0인 체의 유한 확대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그 갈루아 확대체라는 이야기하고 정규 확대체라는 이야기가 이제 같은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F에 일단 표수는 0이라고 하고요.
뭐 대표적으로 이제 Q가 될 수 있겠죠. 우리 선생님께서 Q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셨으니까 좀 성가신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지금 하는 이야기는 그 유한체, 유한확대체에 대해서도 그대로 성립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 그것도 이제 추가를 하죠. 또는 유한체, K와 F가 유한체, 이런 경우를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정규확대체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어떤 다항식을 하나 주고 그 다항식의 해집합에 대해서 이 군, 갈로아군이죠. 왜냐면 이제 이게 정규확대체가 됐을 때는 이 군을 갈로아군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요게 정규확대체고, 그리고 갈로아 확대체 동시에, 그리고 GK, 그 경우에 GK over F를 이것을 우리가 그 갈로아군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우리가 fx 상의 다항식을 하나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 내가 fx를 여기서 한번 꺼내 볼게요. 이게 뭐 자명한 그런 다항식은 아니고요. 차수가 1 이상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이 fx가 기약일 필요 충분 조건이 이 갈로아군이 fx의 그 해집합에 그 추이적으로 작용을 하는 게 되겠습니다. 자, 우선 뭐 이게 중근을 가지는 경우는 당연히 기약이 아니죠. 그쵸? 예, 기약 다항식은 다 중근을 가지기 때문에 우리가 그 중근을 가지지 않는 그런 다항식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fx의 모든 근이 서로 다를 때, 왜냐면 이제 중근이 있을 때는 우리가 뭐 작용이라 하는 것을 조금 이야기가 애매하기 때문에 중근이 존재하는 경우는 제외를 했고요. 모든 근이 서로 다를 때 fx가 기약이다.
요 필요 충분 조건이 요거를 내가 G라고 할게요. G가 fx의 해집합에 추이적으로 작용한다. 여기서 추이적으로 작용한다는 것은 그 임의의 원소에 대해서 다른 임의의 원소로 가는 그런 치환이 이 안에 존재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거 그냥 치환군이란 얘기하고 같은 얘기 아닌가요? 라고 우리 선생님들께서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아닌 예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3차 다항식에 갈루아군이 그 S3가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A3가 되는 경우가 있죠. 그쵸? 그 차이를 보면은 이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fx가 3차 다항식이라고 해볼게요. 일단은. 그리고 근이 알파, 베타, 감마가 있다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알파, 베타, 감마를 우리가 뭐 이렇게도 쓸 수 있겠죠. 알파 1, 알파 2, 알파 3 이렇게. 그럼 우리가 자연스럽게 치환군 S3를 요 집합에 대한 그 치환군에 대응시킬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이 S3는 6개의 원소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표현을 해보면은 S3가 항등원, 그 다음에 1, 2를 바꾸는 치환, 1, 3을 바꾸는 치환, 2, 3을 바꾸는 치환, 그리고 1, 2, 3을 바꾸는 치환, 그죠? 그리고 1, 하나, 둘, 셋, 넷, 1, 3, 2. 그러니까 1, 2, 3을 바꾸는 치환이 아니고 <laughs> 1을 2로 보내고 2를 3으로 보내고 3을 1로 보내는 치환이고요. 1을 3으로 보내고 3을 2로 보내고 2를 1로 보내는 치환입니다. 자, 이렇게 6개 원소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자, 그런데 여기서 A3는 항등원과 1, 2, 3, 1, 3, 2로 이루어져 있죠.
그러면 지금 A3에도 S3에도 예를 들자면 1을 2로 보내는 치환은 다 들어있어요. 얘가 1을 2로 보내고요. 얘도 1을 2로 보내죠. 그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1을 2로 보내는 치환이 들어있어요. 1을 3으로 보내는 치환도 있고요. 2를 3으로 보내는 치환도 있고요. 2를 1로 보내는 치환도 있어요. A3에 다 있죠. 자, 그런데 이 A3는 집합, 요 fx의 해집합을 우리가 S라고 하겠습니다. S. 얘는 S에 추이적으로 작용해요. 아까 제가 추이적인 작용의 뜻이 뭐라고 했어요? 임의의 원소를 임의의 다른 원소로 보내는 그런 작용의 원소가 존재하면은 그러면 이제 그게 추이적인 작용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알파 1을 알파 3로 보내는 것도 있어요. 1, 3. 1, 3, 2가 알파 1을 알파 3로 보내죠. 자, 그런데 여기는 뭐는 없냐면은 정확히 알파 1을 알파 3로 보내는데 알파 1은 알파 3로 보내는데 알파 3는 자동으로 알파 2로 가야 돼요. 그러면 알파 3를 내 마음대로 알파 1으로 다시 보낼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알파 1을 알파 3로 보내면 자동으로 그러면 알파 3는 알파 2로 갈 수밖에 없어요. 알파 1을 알파 3로 보내면 요 작용에서는 알파 1을 알파 3로 보내면 알파 3를 알파 1으로 보낼 수가 없어요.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조합으로 두 개의 원소를 주어진 두 개의 원소로 보낼 수는 없다는 거예요. 주어진 두 개의 원소를 내가 원하는 두 쌍의 원소로 보낼 수는 없다. A3에서는. 근데 S3에서는 그게 가능하죠. 내가 알파 1, 3를 알파 2, 3로 보낼 수도 있고요. 알파 1, 3를 알파 1, 2로 보낼 수도 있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보낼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차이예요. 치환군으로 작용하는 것과 단지 추이적으로 작용하는 것의 차이는 이렇게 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추이적으로 작용하는 것과 치환군으로 작용하는 거의 이제 차이를 말씀을 드렸고요.
중요한 거는 기약 다항식과 연관된 성질은 이 추이적인 그 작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요런 가정하에서 우리가 fx가 기약인 조건하고 기약이 아닌 그런 조건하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x가 기약이다. 이 필요충분 조건은 g가 fx의 해집합을 우리가 s라고 하죠. 네, 아까 여기 부연 설명할 때도 했지만 해집합을 s라고 하겠습니다. Fx가 기약인 것은 g가 s에 추이적으로 작용한다 같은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걸 보이기 위해서 우리가 우선 fx가 가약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fx가 가약인 경우, 그러면 추이적으로 작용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이면 되겠죠. 근데 fx가 가약이면 어떤 뜻이에요? Fx는 px, qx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물론 얘네들은 차수가 다 1 이상이죠. degree가 px가 1 이상이고요. Qx도 1 이상입니다. 자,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지금 중근이 없다고 했기 때문에 이 px와 qx는 서로 다르게 생긴 다항식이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g에 있는 시그마를 가지고 와서 여기다 작용을 시킨다고 한들, 자, 물론 px, qx는 얘는 어디 있는 다항식이에요? 당연히 fx에 있는 다항식이겠죠. 가약이라고 했고 요렇게 인수분해가 돼야 됩니다. 얘네들은 시그마에 의해서 불변이에요. 시그마 불변. 시그마 불변. 예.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시면 지금 <clears throat> 만약에 P알파가 0이었다고 해보겠습니다. P알파가 0. 자, 근들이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면 Q알파는 0이 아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 여기다 시그마를 만약에 이 알파가, 자, QX의 근을 하나를 베타라고 하겠습니다. 자, fx의 근이죠. 알파도 fx의 근이고 베타도 fx의 근이에요. 만약에 이 시그마가 g가 s에 추이적으로 작용했다면 알파를 베타로 보낼 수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생깁니다. 왜냐하면은, 자, 그러면 P 베타는 0이 아닐 텐데요.
내가 시그마를 가해 보겠습니다. 시그마 P 알파. 근데 시그마가 알파에서 베타로 가는, 알파를 베타로 보내는 이런 G의 원소였다고 한다면은 시그마 P 알파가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이게 P 시그마 알파 돼요. P 시그마 알파는 뭡니까? P 베타죠. 0이 아니에요. 근데 이거 원래 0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모순이에요. 그러니까 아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애초부터. 자, 그러면은 추이적으로 작용하지 못한다는 게 증명이 됐어요. 무슨 얘기냐면 추이적으로 작용하면 기약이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추이적으로 작용하지 못한다는 걸 가정을 해보겠어요. 두 번째, G가 S에 추이적으로 작용하지 않는다. 이걸 가정을 해보겠어요. 자, 그러면 S에 있는 원소 하나가 다른 원소를 못 가는 경우가 생기겠죠. 절대로 도달하지 못하는 경우. 그래서 우리가 어떤 알파가 존재해서 알파 in S에 대해서 이 알파의 궤도, 궤도란 무슨 얘기냐면 시그마 알파를 다 모아놓은 거예요. 시그마는 G에 있는 원소고. 이게 S를 전체 다 덮지는 못하는 거예요, 지금. 추이적으로 작용 안 한다는 가정 때문에. 이렇게 가정을 하게 되면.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이 알파의 궤도를 보시면 이게 알파가 알파 1이라고 하고요. 땡땡땡 해서 알파 K라고 해보겠습니다. 알파 K. 그런 다음에 x-알파 1, x-알파 2, x-알파 k 해볼게요. 요거를 내가 gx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감이 오시나요? G를 여기다 작용시키면 어떻게 돼요? G를 여기다 작용시키면 얘네끼리 돌겠죠? 여기서 나가는 게 있어요, 밖으로? 없죠? 요 안에서 돈단 말이에요. 이게 궤도기 때문에. 즉 무슨 얘기냐면은 이 GX는 G 불변인 그런 원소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게 갈루아 확대체죠. 갈루아 확대체니까 정확히 얘네들은 어디 들어가냐면은 F, X에 들어갑니다. 그죠? G에 의해서 고정되는 체는 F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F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G에 의해서 고정되는 원소는. 그런데 GX가 FX를 나누죠. 이거 0은 그 다음에 degree가 1 이상이죠.
그리고 동반하지 않죠, 당연히. 왜냐하면 이게 F 전체가 아니니까 degree 자체가 더 작아요. 그러니까 F가 가약이 되는 거죠. 자, 이제 원래 질문으로 돌아와서요. 이 첫 번째 질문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뭐였냐면은, 자, 우리가 뭘 가정할 거냐면은 monic이 아니라 이 fx가 기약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기약이 아닌 경우는 아예 질문 1, 질문 2도 자명하게 성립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기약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K가 fx의 분해체라고 하겠어요. 그리고 이게 fx의 근을 알파 1, 알파 2, 알파 n이라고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뭐 n이 일단 뭐 3 이상은 돼야 되겠네요. 여기 뭐 왜 굳이 A1, A3라고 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어떤 다른 문제에서 왔나 봐요. 그래서 일단 그 의도를 존중하기 위해서 n 일단 3 이상이라고 하겠고요. 이때 지금 그 임의의 첫 번째 임의의 ij에 대해서 알파 i가, 그러니까 그 ij가 서로 다르고 1에서 n 사이일 때 알파 i가 시그마 알파 1이고 그 다음에 알파 j가 시그마 알파 3. 자, 이렇게 되는 시그마가 존재할 것이냐, 시그마 존재. 자, 항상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알파 1을 알파 i로 보낸 다음에도 알파 3를 조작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유연성을 이 G가 가지고 있으면 G, 시그마는 뭐예요? 그러니까 G는 갈루아 K over Q고요. 그러면은 그게 가능하겠는데, 근데 만약에 방금 우리가 알아본 것처럼 3차 다항식에서도 나오죠. 예를 들어서 이제 알파 1을 알파 2로 보내고 나면은 이 알파 3는 반드시 알파 1으로 가야 되는 이런 상황이 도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의의 pair ij에 대해서 요걸 만족시키는 시그마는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얘기는 할 수가 없다. 자, 그런데 두 번째는 이번에는 이제 ij를 뭐 똑같이 먼저 잡을게요. ij, 아까도 이제 ij 먼저 얘기했어야 되는데 순서가 조금 이렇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런 게 있겠느냐? 시그마가 있어서 시그마와 A, 그 시그마 M이 존재해서 시그마 A1은 AI, 시그마 AM은 AJ가 되는, 만족하는 시그마와 M이 존재하냐? 야, 요거는 그렇다라는 얘기예요. 요건 된다. 자, 왜 그러냐면은 우선은 A1의 궤도를 여러분들이 다 살펴보면은, 아, 그러지 말고 AI를 A1으로 보내는 타우를 먼저 생각을 합니다. 자, 타우를 G를 이거를 AI를 A1 이라 하자. 이게 왜 존재하냐? 추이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존재하는 거예요. 추이적으로 작용하니까. 그러면 우리가 시그마를 뭘로 할까요? 시그마를 타우 inverse로 하면 되죠. 그러면은 시그마 A1이 뭐가 되나요? AI가 되죠. 그 다음에 AM은 어떻게 잡으면 되나요? 타우의 AJ를 AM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시그마 AM이 뭐가 되나요? 시그마 AM이 AJ가 됩니다. 그래서 시그마 존재해서 A1은 AI로 보내고 AM은 AJ로 요걸 만족하는 M도 마찬가지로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